예수님은 정말 예수님과 함께 하는 사람, 끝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과 함께 하는 사람, 진짜 예수님의 사람, 그 사람을 원하셨어요. 그 사람이 제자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에 진정한 눈이 뜨인 사람, 정말 믿어지는 사람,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바로 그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이고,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제 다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 믿는 거 생각해 보면 아주 간단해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산다. 이걸 계속 고백하고 살면 되는 거예요. 가장 예수를 잘 믿는 거예요. 예수님과 늘 함께 동행하려면 전제가, 어떤 전제가 필요합니까? 주님과 마음이 같아야 돼요. 주님과 마음이 같아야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겁니다. 결국 마음이 다르면 어디선간에 헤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했다, 주님과 동행한다는 말의 핵심은요, 내 마음은 죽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다면 예수님의 마음이 뭐죠? 십자가를 지신 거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보면 집안에서도 가족들, 내가 그들의 십자가를 대신 지는 거예요. 주님은 계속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가 십자가를 지라. 너가 용서해라. 너가 먼저 사랑해라. 그게 은혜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게 최고예요. 무슨 말을 하나 해도 행동을 하나 해도 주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다. 너는 어째 그렇게 나하고 마음이 그렇게 딱 맞냐? 이렇게 말씀하시도록 우리가 살아보는 겁니다. 내 처지와 형편은 어려움이 많지만 주님은 이미 내 안에 오셨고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된 자고, 아, 이것이 제자군요. 주님, 제가 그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여러분 꼭 그 마음으로 오늘 기도하고 여러분 안에 오신 주님을 다시 분명히 바라보고 내 마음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분명히 믿고 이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